안녕하세요, 디즈니 플러스 구독자 여러분.
운명전쟁49 출연한 지선도령,
이국주,
파이,
노슬비,
윤대만,
이소빈,
메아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운명전쟁49 재미있게 시청하고 계신가요?
제 주변에서도 너무너무 재밌다고 아주 반응이 뜨겁습니다.
특히 이전에는 본 적 없는 운명술사들의 신들린 서바이벌이라는 점에서 새로운 재미를 느끼고 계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도 새로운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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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명술사 7인의 잇-아이템을 살펴보는 What's in my bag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걸 여기서
부적 나오고.
장안의 화제.
저희들과 함께한 아이템이 무엇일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Let's go!
고기고.
이것은 제가 빈티지 샵에서 <laughs> 구매한 빈티지 서류 가방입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이제 제 데이터와 운명술사들의 데이터로 만든 어플리케이션을 운영 중이다 보니까 해결해야 할 일이 많아요. 제가 이걸로 이제 그림도 그리고 급한 업무 처리하고 PC 일도 보고 한답니다.
와, 귀엽다.
저는 지갑은 자주 잃어버리기 때문에 다 노브랜드로 들고 다니고요. 이 토끼의 목걸이가 부적이에요.
이쁘다.
이렇게 부적으로 해가지고 들고 다니고 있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소빈 선녀가 저에게 선물해준 행운의 네잎클로버예요.
드렸어.
이 네잎클로버에 이어서 저는 평상시에 새로운 시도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꼭 부적이 종이여야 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죠. 네잎클로버 부적을 만들어서 폰 뒤에 이렇게 크로바에 부적이 이렇게 있습니다.
부적이요?
다 공감하실 건데 무구가 엄청 비싸요. 또 무구가.
약간 선생님들도 장비빨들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와,
와, 화려하다.
가방 안에 가방이 또 있네요.
이거는 반대로 선녀님 부채고요. 저를 도와주시는 분이 선녀님이라 선녀님 부채를 잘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너무 애착이라서 좀 많이 헐었어요. <laughs> 저의 애착 오방기예요. <laughs> 빨간색 나와라 이렇게 하면 빨간색 나오는 네, 느낌만 봐도 아는. 같이 한 지 오래됐고 껍질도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번에 껍질 사드린 거예요. 이거는 제 신방울입니다. 여기서 너무 시끄러우니까는 웬만하면 굿할 때는
그리고 약간 기본템인가 봐요. 근데 이제
그럼요.
무조건 쓰는데 손님분들이 무서워하시기도 하시고 많이 사용하시지 않고 이거는 굿당 갈 때 좀 많이 씁니다, 저는.
때부터 내려오는
너무 이쁜 게 많다.
<laughs> 감사합니다.
영혼 좀 실어주실래요?
득템했어.
너무 이쁜 게 많다.
그렇지, 그렇지.
아니 선생님, 백팩이야, 백팩.
어머, 어머.
실용적이다.
저는 이제 회사 다닐 때부터 저는 IT 회사에 다녔었기 때문에 노트북을 저는 다 갖고 다녀야 돼서 여기 수빈 선생님처럼 부적 같은 게 하나 있는데 요게
부적이 너무 귀엽다.
아들이 그랬어요?
저희 딸이 촬영할 때 이거 매달고 했어요.
아,
명리학에 좀 넘어서고 싶어서 양자역학과 관련된
뒤통수 맞을 일 없는 과학적인 성공 비결.
이거 꼭 보세요.
과학.
진짜 처음부터 너무 좋거든요.
사주계의 아인슈타인.
이거. 처음 내용부터 보세요.
뒤통수 조심하세요. 지금 저희 뒤에 있어요.
그렇죠. 뜨거워 올라와요. 두 번째는 요거.
왜요?
오.
어머.
스트레스 계속 주물르면은
쌓일 것 같아요.
주무르는 느낌이 아닌데.
아, 진짜?
너무 신기하다.
이게
하나 사야 되겠다.
쫄깃쫄깃해요.
나도.
어머, 그쵸, 반죽할 때 딱 그 느낌이에요.
그 수제비 반죽할 때 그 느낌인데?
근데 저거 점사 볼 때 쥐면서 봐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뭐냐면은 블루 라이트 차단하는
뭐야, 선글라스?
영포티 안경인가요?
네.
아니, 이거 끼면은 전 세계가 다 금으로 보이겠어.
영포티 안경.
안 끼고 해요.
차단 딱 되고 있잖아요. 이거 쓰고 작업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잠을 자면 되게 잠이 잘
저도 아마
오케이.
아니 왜 자꾸 모델 욕심을 내시는 거예요, <laughs> 선생님?
저희 지금 화보 찍으러 오셨어요.
네, 혼자 화보 찍으러 오셨네.
진짜 우선 저의 가방은요, 약간 서낭당 컨셉으로 이렇게 오색 찬란한 가방이고요.
그렇죠.
이건 이제 핸드메이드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되게 애착하는 가방이고, 제가 정말 애청하는 카드인데요. 이제 타로 카드는 아니고 고민 해결 카드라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안에 이게 있어요. 약간 뭐 아니다옹, 맞다옹, 잘된다옹 이런 게 이제 그런 게 이제 몇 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아침마다 뽑고 점심 때 뽑고 저녁 때 뽑고 자기 전에 뽑고 여행 갈 때 뽑고 하루에 한 30번씩 뽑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저는 이 카드를 신당에 올려놓고 기도를 할 정도로 굉장히 의지를 되게 많이 하고 저의 절친 같은 친구이고 운명전쟁 49를 하는 동안에도 항상 챙겨 다녔고요. 대기실에서 항상 나올 때마다 이제 화장실 가가지고 뽑으면서 제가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래, 애착이
이렇게 해서 뽑아봤던 카드입니다. 제 경험상 한 98%의 적중률을 자랑합니다.
그래요?
운명전쟁 49 좀 이렇게 잘 될지.
해봤는데 좋았어요. 좋았습니다.
보물창고구나.
사탕입니다.
와.
그래.
성대도 안 좋고 발성장애가 있어가지고 1년에 한 번씩 성대 주사를 맞을 정도거든요.
성대 보톡스 맞는 거.
네, 맞아요. 보톡스를 맞는데 그래서 홍도라지 캔디랑 프로폴리스 캔디를 항상 챙겨 먹고 있습니다.
또 무당 아니랄까 봐 소백산이네.
맞아요.
한신의 기운을.
네. 뭐처럼 보이시나요?
보조 배터리 있는 거 아니에요? 핫팩, 핫팩.
말랑이.
핫팩.
제가 수족냉증도 심하고 쌤도 아시죠?
저도 있어요. 저도 있어요.
저희 기도 가면 진짜 너무 추워요.
너무 안 걸리기 좋겠네.
너무 추워요. 맞아요.
이게 기도할 때 안 걸리기 좋아. 오신다, 오신다.
마우스인 줄
박수 좀 자, 이제 저의 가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아, 막둥이 가방은 어떨지 난 제일 궁금하다 느낌인데.
저는 좀 특별히 인간 이제 준표의 가방이랑 무당의 이제 저의 지선도령의 가방을 두 가지를 소개를 갖고 왔는데요.
저 선생님
어떤 거부터 할까요?
준표 오빠요.
준표 오빠.
네.
이제 뭐야?
상비야.
왜냐면 이거는 제가 챙겨 다니는 이유가 저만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바로 앞에 손님도 이제 있으시고 저희는 이제 기도를 댕기고 하니까 그래서 저희는 이거를 저는 항상 먹고 댕겨요. 이것 또한 제가 몸을 챙기기 위해서 삶에 애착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무당의 가방은 진짜 별거 없는 것 같아.
벌써 대단한데 뭘.
아 진짜 없어요.
저희 중에 유일한 지금 황해도 만신이시기 때문에
아, 맞아요. 이제 이거는 저의 이제 지선도령의 가방입니다.
와, 많다.
부채가 근데 다 똑같은 건데 이거는 이제 제가
우와, 그린 거다.
우와.
만성수 부채라고 해서 이제 한양굿에서는 삼불 부채를 많이 쓰고 우리 이북굿은 만성수님이 이렇게 함께 한다고 해서 항상 이렇게 모시고 다니고 제가 좀 사이즈를 크게 맞췄어요. 저의 사이즈를
본인한테 맞춰서.
여기 계신 분이 대감님이신 대감.
어느 분이요?
이분이세요 혹시? 대감.
이분이요? 이분은 이제 선생님처럼 뭐 사주 부르시고 지간 보시고 땅 보시던 많은 성수가 많아요.
하필 내가 또
내려야겠다.
이게
맞아요.
그래서 한 그리시는 분이 직접 그리는 부채 이렇게 받아서 지선 도령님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그려줘요.
이렇게 애기씨들이 저희 몸주 애기씨들로.
저건 진짜 예쁘다.
이렇게. 근데 이게 저의 돌 사진이랑 진짜 닮았다.
그러니까 희한하게 닮아요.
닮았다.
닮아 나와요.
닮았다.
이렇게 해주시는 거야.
근데 이게
아니 그분이 우리 사진을 못 봐도
저기 딸내미 같겠다.
몰라요.
어머 어머 어머.
우리 사주 이제 생년월일 이걸 주면 그렇게 그려줘요.
저희 집에 가보예요. 3대째 저희 엄마가 쓰시던.
이야.
어머, 색깔이.
이야.
우와, 포도송이 같다.
이게 제 거랑 같이 섞어가지고 이게 저희 엄마 거예요. 여기 보면은
대단하다. 와, 이거 뭐야?
애착, 애착.
이복만신에 이거 많이 보셨죠?
네.
여기 또 전쟁에 보시면 이것도 많이 나오실 거예요.
그건 어떻게 흔들어요?
이거는
저대로.
이렇게.
이건 위로, 왼쪽 거 위로 하고.
한양굿은 천신을 위하기 때문에 위로 흔들고 이 이북굿은 지신을 위하는 게 좀 강하다 보니까 땅으로 흔들어요.
뭐 이 엽전은 돈 번다는 의미고 마패는 벼슬이고 열쇠도 있고 많아요.
마패도 보이네.
이거 뜻이 다 있어요. 이거 한 2달? 길게는 3달?
우와.
근데 이거는 저 한 4달 걸렸어요. 이거 저작권 있어요.
그래서 아무나 못 그려요.
그럼 저의 What's in shaman bag.
매화도령.
오.
저를 닮은 매화 색깔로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굉장해. 부러워, 정말.
자존감이 높아야지 사람이 무당도 자신감이거든요.
그렇지.
저한테는 거의 약간 만능 치트키 같은 게 너무 많이 보셨죠?
이게 원조라고 생각해.
화투입니다. 네, 이 볼을 까놓고 뒤집어서 거기서 즉석에서 보기도 하고 그래서 어디 가서 점사를 보거나 아니면은 기도를 갔을 때 화투 하나만 있어도 오늘 내가 어떻게 봤는지 알 수 있습니다.
네. 가위를
가위예요. 가위인데 저의 증조 할머니께서 실제로 목포에서 가위점을 치셨던 분이세요. 저는 이거 몰랐는데 제가 신을 모시게 되기 전에 저희 할머니께서 나오셔서 계속 가위를 던져주는 꿈을 꿨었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아버지께 이야기를 드리니까 아버지가 너네 할머니가 무당은 아니셨는데 스스로 이렇게 점을 치시던 분이셨다. 그렇게 해서 지금 저한테 모시고 계신 할머니도 저희 증조 할머니십니다.
어떻게 쳐요 가위점?
가위점을 이렇게 물을 떠놓고 그 위에 사진 넣어놓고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살아있는지 어떻게 됐는지 이런 것도 보기도 하고 탈착이 돼요. 근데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궁합도 보기도 하고 저희 가장 큰 무기입니다.
약간 개그맨으로 따지면은 잔재주 개인기가 많은 친구네.
<laughs> 중국 태산 기도를 갔을 때 모셔온 부채입니다.
그죠? 약간.
그래서 저희 몸주 할아버지 부채이십니다.
예뻐라.
그래서 이 무구들은 제가 실제로 방송에 나왔었을 때도 다 활용했던 부채들입니다. 네, 인간으로 들어오겠습니다.
인간하고 무당하고 차이 안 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아마. 알코올 수업.
깔끔하네.
손을 많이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래서 저희가 집는 무구들도 항상 청결했으면 좋겠고 먹을 때도 그러니까 손 씻지를 못할 때 이런 걸로 제가 만지는 것들을 닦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늘도 제가 4개를 원래 이렇게 4줄 챙겨왔는데 2줄 그냥 썼어요.
뭐가 그렇게 더러웠죠? 여기에?
<laughs> 더럽진 않았습니다. 이거는 저의 부적. 예쁘죠?
안에 뭐가 있나 봐.
오마모리 같이 생겼네요.
맞습니다. 이거 제가 중국에 아까 태산 기도를 갔었다고 했잖아요.
네네.
그때 이제 태산에서 불교상을 운영하시는 이제 무당분이 계신데 그분께서 저를 보고 그냥 주셨어요.
오,
또 느낌 안 나.
근데 무당분들은 아실 거예요. 모든 걸 받아올 때는 그만한 대가를 드리고 오시는 게 맞거든요.
그죠, 맞아요.
그럼요. 부적 같은 건 절대 공짜로 받는 거 아니야.
소정의 저의 복채를 그리고 직접 모셔왔습니다. 경면주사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부적 쓸 때 갈아서 쓰는 빨간 돌.
아.
그런데 이거는 이게 이렇게 조각이 됐는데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이렇게 조각이 돼 있는데 동그란 게 윤회를 상징한다고 해서
네.
윤회.
저는 이번 생에도 무당이지만 다음 생에도 무당으로 태어나고 싶거든요. 마음이.
진짜?
그래서 이 소명을 다 하고 그리고 이 다음 생에도 이제 저희 신명님들이랑 같이 하고 싶다는 다짐을 가져서 그래서 이걸 항상 지니고 다닙니다.
귀엽다.
저는 그냥 이제 편한 가방 들고 다닙니다.
오.
항상 여행을 좀 자주 다니는 편이어가지고 제가 사실 저는 타로 마스터로 나오긴 했지만 사실 이 프로그램 하기 전까지는 연예인이 직업이었거든요. 근데 이 운명 전쟁을 하면서부터 나도 이쪽에 뭔가가 좀 디테일하게 좀 뭔가 직업 정신이 좀 있어야 되나 생각이 들면서 그러다가 우연히 일본에서 제가 어떤 분에게 타로를 봐줬는데 그분도 타로를 보시는 분이었어요. 네. 근데 그분이 만든 타로 카드여서 한국 감성이 아닌 일본 감성의 타로도 어떤지 궁금해서 이제 슬슬 이제 챗GPT에 통역을 <laughs> 번역을 해가면서 그 친구가 한국말 못하니까 이제 공부를 시작하려고. 왜냐면 제가 두 가지를 카드를 하고 있는데 요거까지 하면 이제 세 개가 되니까 좀 저도 약간 좀 전문성이 좀 있어지지 않을까. 무구를 여러분들이 사듯이 저도 약간 장비빨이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 목이 약해요. 확실히 선생님도 그렇지만
맞아요.
맞아요.
하루에 많은 손님을 받고 저는 한 손님인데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까지 나올 때까지 보는 애들이 있어요.
맞아요.
후배 이런 애들은 예를 들면 이 남자랑 잘 될까요?
맞아.
이건데 안 된다고 나왔어. 그럼 끝내야 되잖아.
맞아요.
그럼 제가 포기하면 돌아올까요? 그러면은 제가 연락을 하면 될까요? 그럼 냅두면 친구로는 될까요? 이런 걸로 똑같은 걸로 한 40개를 지금
맞아.
저 그래서 연애 상담을 안 봐요.
맞아.
너무 힘들어. 그 나중에 그냥 돼, 돼, 돼라고 얘기하는데 목에 직방으로 뿌리는. 그러니까 여기는 향으로
프로폴리스 뭐 이런
안 나오는데?
하면은 우리는 꿀 같은 그런 거
안 나와요.
프로폴리스.
다 쓴 거야.
어떡해.
그리고 아까 청결 하는데 저도 뭘 하냐면 그날 우리가 대회를 하니까 계속 경연을 하니까 카드를 이렇게 펼쳐야 되잖아.
네네.
네.
카드도 때가 타는 거야.
맞아요.
그럼요.
그러니까 나도 긴장하고 하니까 손에 땀이 나고 이제 기름이 지잖아. 그러니까 이거 타로를 이렇게 펼치는데 처음에는 잘 펴졌어. 나중에 떡이 지는 거야, 얘네도. 그래서 그래서 안 펴져.
안 펴지는구나, 막 붙어갖고.
그래서 어떻게 급해. 난 또 방송이잖아. 방송이 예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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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으면 안 되잖아. 그래서 계속 이거 하는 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때가 너무 많이 타서.
오.
그래서 타로 카드도 때 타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 이게 이제 종이 비누 어디서나 씻을 수 있는 종이 비누 역마살 있어가지고 항상 여권 갖고
아.
에?
다니고 여권 갖고
<laughs> 여권을.
여권을 항상 해요?
다니고 마지막 하나는 겨울이니까 이런 거 하나 갖고 다니고.
에?
이런 거.
뭐예요?
뭐예요?
사골 티백?
사골 한 컵 티백.
사골티백이요?
오, 이거 좋다.
오.
커피 목이 안 좋아. 사골 먹어야지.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국물만 여러분 이해해 주겠어요.
아.
국물만.
너무 재밌다.
알차다.
알차죠?
알차다.
네. 제 가방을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저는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끝이에요?
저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제 기본 개인폰, 그리고 이건 영업폰인데 돈을 벌어주는 네, 아주 감사한 영업폰이죠.
우와. 네. 그렇죠.
네.
요거는 이제 명함집이에요.
아.
네, 명함값인데 그 전에 한국 국악협회에서 신진 국악인 대상을 받았는데 거기서 이제 선물로 이거랑 만년필하고 이렇게 주셨더라고요.
우와. 대박. 와,
아,
그래가지고 요거.
상징적인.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거울도 있어갖고 이제 뭐 이렇게
좋은 일이지. 네.
고춧가루 일어나시면.
치아 같은 거 뭐 이렇게 확인할 때
아.
아, 청결이 되게 중요하다니까.
좀 하고, 네, 얼굴에 뭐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 그런 거 확인하고. 그리고 이건 이제 지갑입니다.
왜 기죽여?
오빠 돈 많. 현금을 좀 많이 갖고 다녀요. 왜 그러냐면 만물상에서
그건 맞아.
아, 근데 그건 맞긴
물건이라든지 이런 거 살 때 저희 할머니는 희한하게 현금으로 주세요.
현금으로 하니까.
그리고 맛집 가면 현금 줘라.
네.
그리고 서비스 잘해주면 현금 줘라.
그죠.
그리고 요거는 네, 로또.
어머.
로또.
어머.
아니 무속인데 로또를 이렇게 한다.
이거 샀는데 맞았어요.
뭐야 뭐야?
몇 등?
이거 QR 가르 아.
두 개 다 5등이 됐더라고요. 근데 번호가 두 개를 조합했으면 1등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네, 무당도 삽니다, 로또. 그냥 재미로.
운이 되게 좋으시네요.
네. 저는 뭐 그 정도.
아, 그 정도라고 하기엔 돈이 너무 많다.
네네네.
그러니까요.
동생들 용돈 좀 줘요.
네?
동생들 용돈.
다 선생님들이에요.
네, 다 함께 What's in my bag을 촬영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운명전쟁 49를 촬영하면서 궁금했던 아이템들도 있어서 너무 반가웠어요.
평소에 쉽게 볼 수 없는 아이템들도 많이 나와서 보시는 분들도 흥미로웠을 것 같아요.
솔직히 다른 운명술사들이 어떤 아이템을 애용하는지 볼 기회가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저도 너무 새롭게 재밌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잊으시면 안 되는 것이 있죠. 오늘 저희의 아이템만큼이나 재미있는 운명전쟁 49는 어디서 볼 수 있죠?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최후의 1인이 나오는 그날까지 디즈니 플러스에서 운명전쟁 49 놓치지 마세요.
안녕!